할렐루야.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아침에도 주의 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에, 오늘 받을 은총 위에 어서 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세요. 마음에 분이 가득할 때도 우리가 할 일은 기도하는 것이고, 걱정할 일이 많을 때도 우리가 할 일은 기도하는 것이고, 중요한 일을 앞두고도 우리가 할 일은 기도하는, 오늘 집 계약을 한다, 기도해야 돼요. 집 계약하고 얼마나 중요한 일인데 우리가 내일을 모르잖아요. 늘 기도하고 우리 염려하지 않고 늘 기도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자녀의 특권이 뭐예요? 아버지와 대화하는 것이고, <laughs> 자녀들은 아버지에게 나가서 당당하게 요구하는 겁니다. 나 오늘 등록금 좀 주세요. 나 옷을 사야 돼요. 나 이번에 책을 사야 돼요. 그러면 아버지는 기쁘게 들어주시고, 마찬가지로 오늘도 여러분 함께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 들어주시고 함께 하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광고 말씀 몇 가지 드립니다. 오늘 저녁에는 우리 저녁 우리 특별 한 달에 한 번 우리 기도회가 있습니다. 다 함께 오셔서 함께 우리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새벽에 그 차량 운행하는데 식사동 쪽에 저희 교육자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자들 숫자가 좀 부족하고 또 주의 종은 말씀과 기도에 전무해야 되는데, 혹시 여러분 가운데 감동되시는 분은 가능하시면 우리 식사동 아침에 차량 운행하는데 좀 여러분 도와주시고 협조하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수험생을 위한 기도 카드가 밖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벽 기도하는 분은 카드를 다 한 장씩 가지고 여러분 우리 마치 내 자녀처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어떤 복이 있느냐, 오늘 본문에 보면 먼저 세 가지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복은 무엇이냐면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말씀합니다. 11절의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요. 11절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아멘.
예수님 믿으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다. 여기서는 그렇게 말하지만 영어 성경에는 never, never put to shame, never, 절대로, 절대로, 절대로 부끄러움을 당한 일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일제시대 때 이완용 씨 같은 사람들은 얼마나 얼마나 부를 누리고 수많은 넓은 땅, 일제 경찰들과 함께 지내고 정부의 도움을, 와, 얼마나 대단했습니까? 그러나 해방 후에 그 가정은 가장 부끄러운 가정이 된 것입니다. 그 자녀 손들이 지금도 부끄러워서 고개를 내밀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때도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절대로 신사 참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의지했던 많은 믿음의 사람들, 우리 믿음의 선배들, 우리 주기철 목사님이나 이런 귀한 훌륭한 분들, 우리 귀한 장로님들, 하나님 의지하고 나갈 때 보세요. 그 자손 대대로 절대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모습을 오늘 우리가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도들은 늘 끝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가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 우리가 절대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는 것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상함을 인함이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짊어지고, 여러분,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부끄러움을 다 짊어졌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 주님을 의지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도들 살면서 참 이게 너무 부끄러움 당한다는 게 여러분 뭔지 아시잖아요. 가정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부끄러움 당하는 일이 있습니다. 나만 부끄러움 당하면 괜찮은데 나로 말미암아 우리 집안과 우리 자녀들과 그런 일이 참 많이 있거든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뭐 대단한 위치에 올라갔다고 하지만 너무너무 부끄러워서 자손들이 더 이상 얼굴을 내밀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데, 저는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들 집안에 가서도 친척들 만날 때도 어디 가든지 부끄러움 당하지 아니하게 해주세요. 부끄러움 당한 일이 없게 해주세요. 도리어 주님의 영광 드러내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늘 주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부끄러움을 당한 일이 없는 귀한 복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주를 의지하는 자, 주를 믿는 자는 어떻게 하여 주십니까? 부요하게 하여 주십니다. 부요하게 해주십니다. 12절입니다. 시작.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에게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말씀하는. 부요하다고 하는 것은 그냥 부요가 아니라 영어에서 rich, bless 하는, 그냥 풍성한 복을 부어주심을 말씀하고 있는. 물론 이것은 물질적인 복만을 말하는 건 아니겠지요. 그죠? 물질적인 복도 물론이에요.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요하게 하여 주시는, 믿음도 부요하게 하시고 그의 군사가 360명이 넘는 군사들, 여러분 그 당시에, 여러분 지금도 우리 여러분 밑에 300, 400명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 아브라함은 그는 영적으로도 하나님께 믿음의 복을 받고 물질적인 귀한 복을 받게 되고 늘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를 부요하게 하여 주시는, 부요하게 하여 주시는 이런 귀한 복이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에게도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덴마크라고 하는 나라가 지금부터 한 150년 전만 해도 그런 황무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독일과 전쟁에서 패한 다음에 그 나라는 완전히 모든 중앙은행도 다 문을 닫게 되고 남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 거기는 무슨 석유나 이런 지하자원이 전혀 없는 모래 땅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그때 그룬트비 목사님이 일어나서 외칩니다. 3L을 얘기하는 거예요. 3L. 첫 번째가 뭐냐? 하나님 사랑. 두 번째가 나라 사랑. 세 번째가 땅을 사랑하자. 그러면서 목사님이 외치고 설교하고 모든 사람, 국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됩니다. 그렇게 외치고 기도했는데 놀랍게 이 목사님으로 말미암아 그 나라 백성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나라를 사랑하게 되고 땅을 사랑하게 되고, 여러분 그래서 지금의 이런 복지국가, 가장 잘 사는 그런 귀한 나라. 여러분 유럽의 경제 위기가 이렇게 많이 오지만 이 덴마크나 이런 나라들은 보면 하나님 의지하는 나라들 얼마나 여러분들이 평화롭게 복지국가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늘 주님의 이름을 늘 의지하고, 때로 우리가 가난할 때도 있고 때로 어려움을 당할 때도 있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을지라도 우리 성도들은 오늘 주신 말씀을 꼭 의지하고 누구든지 주를 의지하고 주를 믿고 나아가는 자는 주님께서 부요하게 해주시는, 할렐루야, 부요하게 해주세요. 기쁘지 않습니까? <laughs> 부요하게 해주시는. 여러분 그래서 저를 보세요. 우리가 주님 의지하면, 주님 바라보고 나가면 부러운 게 없어져요. <laughs> 왜? 주님이 나의 부가 되시고 주님이 나의 구원이 되시고, 여러분이 주님을 바라보고 늘 나가면 주님께서, 우리 주님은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잖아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부유하게, 하나님의 손이 없고 하나님이 질이 없어서 그런, 금도 내 것이고 은도 내 것이고 모든 것이 다 주님의 것인데, 우리가 믿음이 없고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릇이 조그만 그릇 가지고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하니 어떻게 복을 주겠어요? 5인승 승용차에 10명을 태워달라고 20명 태워달라고 사고 나요, 사고 나요. 그래서 부유하신 하나님 믿는 우리 성도들은 늘 기도하는 하나님, 내게 믿음의 용량을 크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분들이 늘 기도하는 것은 믿음의 용량을 크게 하세요. 우리 하나님은 부유하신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데 믿음의 그릇이 작으면, 그 용량이 작으면 5명밖에 탈 수 없는 차에 어떻게 100명을 태워줄 수가 있습니까? 저도 믿음의 용량이 지금 문제죠. 믿음의 용량이 커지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이루 말할 수도 없는 것인데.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은 하나님 여호와를 늘 의지하고 나가면 누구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모든 자에게 주께서 부요하게 하시는도다. 여러분 모든 경제적인 문제도 해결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세 번째 말씀 가운데 뭐라 그래요? 누구든지 세 번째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로다 말씀합니다. 13절 다 같이요. 크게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다 고개 들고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요한복음 10장 13절 말씀 여러분이 꼭 기억하고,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나오는 일관된 메시지가 무엇이냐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성경에는 모든 자격이 필요하냐? 돈이 많은 사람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어제 옆에 말씀 가운데 하늘에 올라가서 구원을 얻는 것도 아니고 저 땅 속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스님처럼, 어느 스님처럼 15일 동안 길을 걸어가고 그런다고 도를 닦는 것이 아니고 무엇이라고요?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아무리 가난한 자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삭개오라고 할지라도, 일곱 귀신 들린 막달라 마리아라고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다 구원받게 되는, 할렐루야. 이게 놀라운 구원이에요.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의 가정이 어떤 어려움에 처한다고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 주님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주님의 성전에 와서 주여 하고 부르짖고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에 하나님이 도와주시게 되고, 어떤 저주에 있는 사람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습니다. 어떤 질병 가운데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십니다. 여러분의 집안이 저주 가운데 있다, 우리 집안은 큰일 났다, 아무런 소망이 없다, 아닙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게 되는, 어떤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도 구원받게 하시는 주님의 성경의 말씀은 이걸 말씀하는 거예요. 처음부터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나의 피난처 예수 의지해요. 벌써 다 잊어버렸어요. <laughs> 나의 피난처 예수를 여러분 의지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나아가면 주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여러분, 사실은 기독교 복음 메시지가 이겁니다. 사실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예수님의 이름 뜻이 뭐예요? 예수, Jesus, 구원, 그죠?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 여러분, 이 말씀을 꼭 믿으셔야 돼요. 아멘. 여러분, 어떤 형편에 처한다고 할지라도, 아니 교통사고 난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집안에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받게 되는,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어떤 환경에서도 구원받고, 왜 그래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 마귀가 떠나가는 거예요. 주님의 이름 부르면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 아이들도 그렇잖아요. 엄마들 키우면서 어려울 때 엄마한테 한마디만 하면 또 길이 있잖아요. 제가 지난 말씀드렸지만 중고등학생들이 자살하게 되고 그런 일들 보면 너무 안타까운 것이, 엄마 아빠에게 얘기하면 될 텐데 얘기를 안 하는 거예요. 애들이 얘기를 안 해요. 엄마한테 얘기를 안 하고 나중에 유서에 그렇게 얘기하고, 누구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결국은 갑니다. 먼저 갑니다. 나중에 봅시다 <laughs> 라고 부모님의 가슴이 얼마나 아프게 되는, 아니 자식이 한마디만 하면 되는데 내가 너를 위해서 내가 부모가 뭘 못해요. 애들 왕따 당하면 아니 애들 데리고 그냥 외국으로 뭐 모든 거 팔고 가지 뭘 그래. 뭐 우리가 자녀 위해 못할 일이 뭐가 있어요? 안 그래요? 자녀가 살 수 있는 길이 있다면 부모로 못할 일이 뭐가 있어요?
부모님께 얘기해 주는 것이 얼마나 귀해요. 우리 성도들은 늘 주님께 늘 모든 걸 여러분이 아뢰고 주여 아버지 하고 여러분이 주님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야. 주의 이름을 부르면 누구든지 구원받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보면 여러분 가운데 저를 보세요. 그러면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 여기까지 우리가 이해가 되고 아 그렇다 하는데 주님의 이름이 누군지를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어? 예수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고요? 아이, 이름을 알아야지. 예수가 누군지 알아야 주여라고 부르든지 말든지 하지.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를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 그런 의문이 생기잖아요. 거기에 대한 말씀이 이제 오늘 그 다음 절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14절의 말씀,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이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말씀. 참 안타까운 일이죠. 누구든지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알겠는데, 그러나 주님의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는 자가 있으면 어떻게 하느냐는 거죠. 전파하는 자가 없으면 어떻게 주님의 이름을 듣겠어요? 주님의 이름을 듣지 아니하면 어떻게 믿겠어요? 절대로 믿을 수가 없는 것이고, 아니 주의 이름을 듣지 않았는데 어떻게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도 주님의 이름을 듣고 예수님의 복음을 여러분이 다 전도받았잖아요. 누구로부터? 모태신앙은 부모님으로부터 복음 듣고, 여러분의 친구로부터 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듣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주님 앞에 나와 주께 부르짖고 기도하게 된 것인데, 듣지도 못한 자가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전파하지 않으면 어찌 듣겠느냐 말씀하고 있는 15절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우리 교회 한 분 의사분이 한 분 계신데요. 이분은 마취과 전문의시고 한데 한 십몇 년 전에 캄보디아의 선교사로 가셨어요. 그 좋은 마취과 의사면 대단한, 그거 다 두고 가족들과 함께 선교사로 가셔가지고 그 사명을 감당하시고 지금은 들어오셨어요. 지금은 자녀들과 함께 잠깐 들어오셔서 지금 우리 교회 출석을 하고 계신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사업을 잘하고 돈을 많이 벌고 그래서 뭐 할 거예요? 그런다고 여러분이 옷을 뭐 10개 껴입는 것도 아니고 잠을 뭐 20시간 자는 것도 아니고 밥을 10그릇 잡수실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축복, 우리 성도들은 아, 이것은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다. 여러분이 꼭 이것을 믿고 우린 여기에 목표를 두셔야 돼요. 여러분 사업에 목표 두고, 왜? 전파하는 이가 없으면 어떻게 듣겠습니까? 하나님 내게 건강 주셨다. 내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건강 가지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여러분 내게 주어진 어떤 재물이든지 우리는 그 모든 것 가지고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가 쓰고, 우리는 그래서 주님 앞에 쓰임받게 부름받게 된 것이거든요. 왜? 주님의 복음의 말씀을 듣지 못하면 우리가 어찌 믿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성도 이번에 우리 행복축제도 준비하지만 사실은 저는 하나님께 너무 죄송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전도를 무슨 행복축제 이렇게 하는 게 원래 아니거든요. 전도는 그냥 늘 하는 거지. 전도가 늘 삶이고, 교회가 사명이 전도지. 그러면 뭐 하는 거예요, 교회가? 불은 타오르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고 교회는 선교하기, 전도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인데, 오늘날에는 교회 전도나 이런 선교는 무슨 행사처럼 1년에 한 번 이렇게 하고 부끄러운 일입니다. 이건 성경적이 아니에요. 그러나 워낙 안 하니까 이렇게라도 우리가 하려고 애쓰고 나가는. 그래도 우리 교회가 이렇게 늘 성도들이 전도하기 힘쓰고 나가는 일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고 그렇습니다. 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 얻는데 주님의 이름을 모르는 자들 오늘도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주님의 이름을 모르고 절망하고 좌절하고 죽음의 길로 나가는 이웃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주님을 알지 못하고 온갖 이단에 빠지는 사람들, 주님의 이름을 알지 못하고 어떤 사람 큰 회사는 보니까 무속인에게 빠져가지고 대기업 대재벌이 무속인한테 빠져가지고 전 재산을 다 바치고 나가는, 그래서 회장이 지금 감옥에 구속되는데도 우리가 주님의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우리 가족에도 이 복음을 증거하고, 그 전에도 안 믿으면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우리가 전하는 것은 우리의 사명이거든요. 여러분, 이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 그런 자들의 발걸음이 아름답고 복되고, 그런 자손들, 여러분 언더우드 같은 사람들 보세요. 자손들이 대대로 부끄러움을 당치 않고 복받게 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별같이 빛나는 놀라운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